자, 주일창하고 통성으로 또 기도합니다. 많은 또 어르신들, 또 우리 또 젊은 청년들, 여러 가지 또 나라 민족과 그리고 또 사랑교회에서 주일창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십일월 달도 이렇게 넷째 주 마지막 복된 주를 맞이하여 우리 사랑교회에서 찬양으로 아버지 영광 돌립니다. 찬송에서 거하시는 하나님 예수를 만나는 귀한 시간 붙여 주시고 아버지 합심으로 또 통성으로 또 기도합니다. 저희들 더욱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마음과 발음 밖으로 움직여 주시고 아버지 많은 불쌍한 영혼들 너무나 많이 있사옵나이다. 많은 또 환자들 경 아버지 아버지 경로당에서 아버지 요양병원에서 가정에서 많은 아버지 시아버지 많은 불쌍한 영혼들 주여주 목사님까지 우리 김재환 목사님 불쌍한 영혼들, 우리 정재환 목사님, 배일철 목사님, 많은 목사님들 또 많은 어르신들 아버지 건강하게 붙여 주시고 우리 장모님을 비롯하여 아버지 우리 또 큰아버지 큰어머니 많은 어르신들 건강하게 붙여 주시고 하나님 예수 믿어 구원도 받게 붙여 주시고 그 영혼들이 너무나 불쌍합니다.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아버지 역사 붙여 주시고 모든 평만한 아버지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아버지 할렐루야. 원수 마귀 귀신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 길로 떠 육길로 도망갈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또 많은 우리 선교사님들 목사님들 다리 무릎과 관절 모두 뼈다귀 모두 질병들도 나사렛 예수명을 물러갈지어다. 아버지 건강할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역사 붙여 주시고 우리 또 아버지 전도사님 강사님 우리 또 목사님들까지도 아버지 육체가 열악합니다. 아버지 주여 이 환자들 가운데 감기 몸살 비염 아버지 생리통 치통 모든 질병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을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건강할지어다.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독산 세상 붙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사랑교회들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사모님 강사님 우리 성도분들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성령 충만하게 붙여 주시고 모든 아버지 어깨와 근육과 모든 육체 질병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강건하게 붙여 주시고 아버지 독산 시험으로 날마다 붙여 주시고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붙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또 십일월 달도 저물어 갑니다. 한 주만 지나면 다음 주에는 십이월 달 연말을 맞이합니다. 아버지 또 초겨울입니다. 아버지 첫눈도 내린다고 합니다. 아버지 또 아버지 성탄절이 있어서 아버지 여러 가지에서 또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영광 돌립니다. 아버지 홀로 다 주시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대통령을 지켜주시고 많은 장관들을 붙여주시고 아버지 전 세계에 우리 대한민국이 아버지 왕 같은 세상이 나라가 우뚝 서게 붙여주시고 아버지 미약하고 연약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능력을 함께 했사오니 주여 홀로 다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버지 대한민국도 붙여주시고 또 더 충만 충만 강하게 붙여주시고 사랑께도 축복하여 주시고 사랑께도 물질의 축복도 왕친들에서 아버지 건물 깨도 새기고 하나님 영광만 나타내 붙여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성령 충만 붙여주시고 영권과 능력을 붙여주시고 부족한 영도 아버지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붙여주시고 아버지 우리 야베스 목성의 기독교 사역연합회 주관으로 아버지 또 아버지 십이월 달 둘째 주 바람길 위에 당신 목사님들 준비한 가운데 싸움나이다. 아버지 할렐루 할렐루 주 능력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성령 붙여주시고 우리 모선총 목사님 오영 목사님 박설 목사님 이우성 목사님 많은 목사님들 많은 또 선교사님들 많은 우리 성도분들 독산 시험을 함께하며 싸움나이다. 주여 모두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